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유한세종의 김의래 변호사입니다. 네, 공정거래법이라는 이제 경쟁법이라고 하고 독점규제법, 우리나라에서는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입니다. 모든 분이 들으면 좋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공정거래법을 한 번 정도 보신 분들이 들으면은 공정거래법에 대한 전체적인 시각을 넓히심으로써 균형 있는 법에 대한 감각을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공정거래법을 짧은 시간 내에 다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요. 공정거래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시장지배적 지위 남용행위, 불공정거래행위, 부당한 공동행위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